LG디스플레이, 드디어 turnaround 신호가 잡혔습니다. OLED 재편과 글로벌 공급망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창이 열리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LG디스플레이에 대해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2만 원으로 25% 상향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14,410원 수준, OLED 중심 구조 전환, IT 전장 패널 수요 회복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3분기 매출은 6조 7천억 원, 영업이익은 4,380억 원으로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북미 고객사 물량 회복, 원가 개선, 그리고 OLED 가동률 상승이 주요 요인입니다. 미국 ITC의 판결로 중국 BOE 제재 가능성이 커지며 LG디스플레이의 글로벌 공급망 지위가 강화될 전망입니다. OLED 산업 내 주도권 경쟁 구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4월 저점 7,150원에서 100% 이상 상승한 LG디스플레이, 현재 14,500원 부근에서 매물 소화 구간입니다. 13,500원 지지 시 단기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OLED 중심 재편의 선두주자이자 공급망 리스크가 곧 기회가 되는 대표적 turnaround 종목입니다. 단기 과열보다는 중장기 re-rating 구간에 주목하세요. 바다상어의 주식 플로우였습니다.